야, 이제 태초 모드가 캐리가 되는, 야, 이런 날이 또 오는구나. 오랜만이시네요, 장엄님. 마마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어때요? 피규어 뽑고 나서? 태초모드 확실히 좀 쉬워지셨죠? 반바도 불멸 잘 나올 것 같고 뭐 이래저래 너무 잘 나올 것 같아서. 응, 빵이 그래. 반바 어떤가 너무 궁금한데 혹시 반바각 나오면 뽑아주보실 수 있나요? 와, 증강체에서 와트 이백 뜨면 아예 솔클 가능해요. 진짜로요? 서포트 한번 해볼게요 제가. 그 정도라고? 이게 블롭 피규어가 나오고 나서 그렇게 된 거예요, 장엄님? 마마 최대한 땡겨보고 저는 인디랑 공속 챙겨가지고 막 이래저래 한번 해볼게요. 공속만 챙겨줘도 될 것 같아서. 아, 그럼요. 스턴 당연히. <laughs> 인디 서포트 해볼게요 그냥. 그렇다면 금고지. <laughs> 아, 이번 뱀파가 억까만 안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억까만 하지 마라, 억까만. 아, 지금 근데 뭐 금방 잡는구만. 어, 어 이러면 손해 그, 그 뭐 크게 없다 그래. 좋다, 좋네. 유물 금고랑 금고 이랑 따로 적용되는데요? 에? 어, 그러네? 오, 골도 엄청 금방 모이겠다. 오천삼백에서. 그러네, 둘 다 적용되네. 금고 이가 처음 나왔을 때는 그냥 금고 이 저것만 적용이 됐었는데 잘하면 저걸로도 각 봐가지고 재미난 각 볼 수 있겠는데? 에... 일단 인디로 갈게요. 반감 따로 해주긴 해야겠지? 야, 내 골드 진짜 잘 모이네. 우와, 인디 세 마리. 야들은 다 공속으로잉? 누구들 어디니? 여기서 인디 제자리 한 번만, 제자리 발굴 한 번만 나왔으면 좋겠다. 행운석 삼. 아! 아, 또 그러네요잉. 잠깐만. 그럼 제가 어떻게든 한번 뭘 뽑아야, 토템이라도 처리할 수 있는 뭔가, 뭔가 없을까? 사신다이안 뽑으면은 토템 정도는 처리되지 않을까? 제가 한번 사신다이안이라도 뽑아서 토템만이라도 어떻게 해볼게요. 지지? 일단 지지 한 마리 소환해봐. <laughs> 잠깐만. 토템을 위한. 잠깐 배속 잠깐만요. 제발.
응, 안 줘.
아, 한 번에 가자 친구야. 제발.
아, 개구리라도. 와, 진짜 판매하는 거. <laughs> 씨, 아무런 득도 없는데 개 아깝긴 하다. 한 번만 가자, 한 번만 제발. 아! 오십 퍼센트 제발. 아, 준망. 아, 어떻게 이래. 일단 칠십. 아, 잠깐만. 나의 희망 지지마저. 진짜 나와야 돼. 진짜 돼야 돼. 이거라도 돼야 뭘. 그래. 못 잡을까? 와, 근데 칠십이 혼자 클리어가 되네. 나하투 못 잡을까? 아, 근데 골드 너무 없다. 아이씨. 와트 지금 하나 있고. 와, 저 카드 뭐 선택하셨지? 모든, 오, 모든 유물 레벨 일 렙 증가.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. 이게 깨지면은 진짜 유물 max는 어마어마한 거야. 와, 공속 사십 퍼센트 증가. 좋다. 그래도 공속 백육십일이야. 좋은데? 킹치만 라인, 어, 볼 수 있어, 볼 수 있어. 반감도 일단 마이너스는 아니고. 아, 공속 올려주는 게 풀공, 랜슬은 풀공속 나온다. 랜슬은 풀공속이야. 뒤로 빼주고. 나하투! 잠깐만. 어. 자, 팔십 웨이브. 내 쪽으로만 안 오면. 와, 일 분 이십 초에 반피. 야, 공속을 많이 맞춰주긴 했는데, 야, 나하투 좋다. 야, 야, <laughs> 와트 데미지. 와트 데미지 무슨 일이고? 와, 너무 쉽게 잡는, 야, 대박이다. 어, 야, 역시, 역시 저것이, 저것이 유맥이지. <laughs> 겁나 세네. 서포트를 안 해주면 어떻게 되나? 서포트 안 해드려도 잡나? 그러니까 물론 스턴은 하겠지만, 어, 아, 스턴만 있으면 운 좋으면 가능해요. 오, 오케이. 마마 좋아. 마마 스타트는 국룰이요. 나 궁금해. 이제 저걸 보면서 또 목표가 될 수 있으니까 빨리 찍고 싶다라는. 그러게, 유물 max 언제 찍나? 그냥 아무거나 십일 레벨 찍고도 중복해서 그거 나오면 황금 열쇠를 얻어서 시도할 수 있는 거죠? 블, 그 블로 피규어. 음, 뭐가 됐든 빨리 해봐야겠어. 네, 사냥 패스 삽니다. 지금 현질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계정이 불멸 닌자 계정이 현질 본 계정보다 더 많이 하고. 어, 어지러워. 아, 소환 하시는구나. 그럼 좀 더 제가 뽑아 먹겠습니다. 원래는 max 유물을 좀 천천히 가려고 일부러 현질을 보계정은 잘 안 하는데, 손질을 좀 해야겠어. 마마는 더 뽑을 수 없겠지? 이 정도면 한 오백 퍼센트 될 것 같은데? 나도? 이것도 너무 비현실적으로 챙겨주나 마마를? 마마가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깨는 게 보고 싶으니까. 에... 마마 인프수 비현실적이긴 해.
와우.
요쯤 돼서 소환하고. 와, 천이백 퍼센트 미쳤다. 공격력 천이백 퍼센트야. 그래, 반감 정도? 오크주술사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반감 정도 챙겨드리고. 아, 야, 내 데미지가 거진 신모드 잡듯이 잡아버리시는데? 사격훈련 오케이. 딜 너무 좋으시다. 딜 너무 좋으셔. 네, 여기서 오크주술사만 세 개 딱 깔끔하게 오크 세 마리 하고, 나머지 전기로봇 오케이 됐고, 반감 됐고. 와, 야, <laughs> 근데 데미지 아, 너무 세. 이걸로 이속 감소 정도만? 아, 맞다. 어, 베인 한 마리만 뽑을게요. 왜냐? 저걸 잡아야 되니까. 반바 달면 당연히 됐을 건데 반바 불멸이 되는 그 확률은 블로빵으로 안 되나 보네. 그게 되면은 영 점 몇 퍼인데 삼 점 몇 퍼 추가돼가지고 막 사, 사 점 몇 퍼 이렇게 되면 진짜 금방 불멸 나올 건데, 어, 그거까지는 안 되나봐. 아, 궁극기 발동되면 나도 너무 잘 잡는다. 위에서 시공아토 나왔고. 그래서 칠십을 이제 잡으시나 못 잡으시나 그거 너무 궁금하다. 근데 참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번에 유물 max 이후에 블록 생기면서 <laughs> 너무 또 너무 쉬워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. 유물 max 두 분이서 가면은 무조건 깰 거 아니야. 무조건. 잘 풀리든 안 풀리든 무조건 깰 거고. 야, 이제 태초 모드가 캐리가 되는, 야, 이런 날이 또 오는구나. 유물 max 찍으니까 그냥 캐리해버려. 이반발을 가도 불멸이 안 뜨네. 저것으로 확정이네요. 에, 블록방을 하더라도 저 염병할 반발은 변신을 안 한다. 반바 불멸 확률 좀 제발 어떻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 그러면 블록방 효과라도 받으면 또 너무 사기니까 안 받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. 아, 그 시기 하네. 야, 칠십 웨이브. 저는 서포 지금 아무튼 스턴만 지금 데미지 저거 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 염병해줄 때에는 안 잡혔다가 어, 좀 전에 그리고 공속 풀로 해줬을 때랑 또 잡히는 속도 비교해보면 될 것 같고. 야, 아, 뱀파이어가 안 떴었구나. 하, 그나저나 라인 정리가 반바 불멸이 안 나와서 지금 라인 정리가 안 되고 있는 느낌이고, 반바 불멸 나왔으면은 라인 정리는 편안하게 하지 않았을까 싶구먼. 하하, 이 아이구야. 어, 그래도 보나? 구경은 하나? 불멸 나왔어? 안 나왔지. 와, 근데 이게 야, 씨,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게 신기하다. <laughs> 참나. 칠십육 웨이브. 어, 가겠다. 가겠어. 아, 야, 근데 칠십팔 웨이브. 야, 힘드네. 아, 근데 이거 반바 불멸이 있었으면 무조건 무조건 갔다. 그게 안 나와서 그렇고, 그리고 이렇게 태초 모드 가는데 딜 안 뽑아줄 리도 없고, 보통 이제 다른 사람 같았으면은 당연히 뽑아주니까 저 정도 스펙이신 분은 태초 모드를 무조건 깬다. 저런 분이 두 분이서 가면은 무조건 깬다로 봐도 되겠네요. 잘 봤습니다. 덕분에 지금 현재 유물 max이신 분의 태초 모드 저런 느낌이다. 이제 다음 모드가 정말 나올 때가 된 것 같네요. 이 정도면은. 오케이, 여기까지. 요바.